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시부모 위자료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남편과의 관계는 큰 문제가 없지만 시댁 식구들 때문에 다양한 문제가 생기다 보니 결혼 생활의 위기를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시부모님, 시누이 등과의 다툼이 이제는 지친다며 혼인관계를 해소하기 원하는 분들이 상담을 요청하십니다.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매년 설과 추석이 있는 달의 다음 달에 이혼 신고가 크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명절 연휴 동안 떨어져 지내던 배우자 가족과 만나면서 기존의 부부 갈등이 고부 갈등과 맞물려 끝내 혼인 파탄으로 이어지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부부 사이의 문제가 아닌 배우자의 직계존속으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이혼 사유가 될까요? 만일 시부모의 지나친 간섭과 부당한 대우로 인해 혼인 관계가 파탄에 이를 지경이 됐다면 이혼 사유가 됩니다. 남편과 아무리 사이가 좋아도 시부모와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남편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판례에서 시부모의 부당한 대우를 인정한 사례를 살펴보면 시아버지가 며느리에게 폭언 또는 폭행하는 경우와 장인과 장모가 사위에게 무능하다며 지속적으로 홀대하고 폭행한 사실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부 갈등과 장서 갈등이 이혼 사유가 되면 시부모를 상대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게 되는데요. 청구할 수 있는 금액은 보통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 사이이며 무거운 판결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5천만 원까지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재판상 이혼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위자료 청구를 이혼 청구와 함께 하는 것이 일반적이므로 위자료 청구권의 행사기간이 경과할 우려는 없지만 협의 이혼을 하는 경우 이혼한 날부터 3년 이내에 위자료 청구권을 행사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위자료 청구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시부모로부터 모욕이나 폭행 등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증거자료가 필요합니다. 입증을 위한 자료로는 통화녹음이나 문자 기록, 사진 및 동영상, 병원 진단서 등 다양합니다. 위자료는 혼인 파탄의 원인, 유책 정도, 혼인 기간 및 생활의 실정, 당사자의 직업 등과 같은 기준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산정되며 이 밖에도 재산 분할이나 아이가 있다면 친권, 양육권 등에 대해서도 다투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